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22일입니다. 지금 현재 날씨가요, 해가 왔다 갔다 하기는 한데 전체적으로 구름이 꽉 껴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3시부터 비가 그려져 있어요. 비가 있고요. 저녁쯤 돼서 저희는 확실하게 비 오는 구름대의 퍼센테이지가 높더라고요. 이제 그런 거 따지고 보더라도 앞전에서도 요렇게 날씨가 비가 올 것처럼 했는데도 아무런 비도 오지 않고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구름만 잡혀가지고 있어가지고요. 믿을 게 못 된다고 봅니다. <laughs> 그래서 물관수를 보내려고 하는 아이들, 이쪽에 있는 아이들 중에서 중간에 달린 아이들, 물 많이 먹는 아이들 중 얼굴이 작고 그 다음에 개체수가, 그러니까 얼굴이 많이 달린 아이들을 위주로 물을 지금 먹이고 있어요. 펜지도 그렇고 저쪽 편에 있는 펜지도 그렇고요. 이제 그렇게 관리를 하고 여기 있는 창들을 봅니다. 창들 같은 경우는 다른 아이들보다 먼저 나왔어요. 저쪽에 있는 그 국민이들보다 먼저 나와서 있었기 때문에 얘네들도 다시 물관수할 때가 왔습니다. 그래도 창들 같은 경우는 얘네들은 하나, 둘, 세 개 정도, 두 판, 세 판 정도만 나가면 되고요. 다육이가 제가 좀 많아지다 보니까 창들을 이쪽에다가 좀 끌어당긴 게 좀 많죠. 그랬더니 자리 부족으로 여기에 있는 바구니 저쪽에는 끌어당기면 되는 거니까요. 손이 닿는 <laughs> 정도로만 밀고 여기 중간을 비워놓고 여기에다가 다시 새 아이가 왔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가 마돈나고요. 얼마 되지 않았는데 벌써 색감이 요 정도로 물이 들었습니다. 요 아이도 물을, 여기 있는 아이들 물을 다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오늘 다시 내놓았던 게 여기 있는 돌기 마리아입니다. 돌기 마리아 요 아이가 지금 물 저면관수해서 온 거고요. 여기 있는 산타마리아 같은 경우는 산타마리아 금인가? 이거는 제 친구가 제게 준 건데요. 요 아이가 물 먹고 갈 데가 없어서 그냥 여기다 놔둔 상태입니다. 제가 7 곱하기 7이고 캔통이기는 하나 좀 자리 차지가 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그냥 여기 창들 있는 쪽으로 데리고 왔어요. 어차피 다른 쪽 가도 그렇게 크게 자리가 없어서요. 여기 뒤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물 먹게 하기 위해서 들여놓을 때나 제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저쪽으로 가 있는 상태라 지금 한쪽이 이쪽 면은 책상에 놓여 있는 상태라서 제가 반대쪽 문을 열어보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이렇게 활용할 수 있어서 <laughs> 너무 좋아요. 좋은데 자세히 보여드리지 못하는 게 좀 아쉬운 점이 있지요.
해가 살며시 나왔다 들어갔다를 반복하니까 오히려 저는 좋습니다. 여기 있는 다육이들은 진짜 간만에 이렇게 자세히 보는 것 같아요. 매번 위에 있는 다육이들만 보고 아래에 있는 다육이들은 뭐 기대에 있는 아이도 있고 여기저기 창틀에 여기 살짝 어깨에 매달려 있는 아이들도 있었잖아요. 그런 아이들의 얼굴에 가려서 잘 보지 못했거든요. 그래도 등치가 있고 창들이니까 마음을 푹 놓고 여기 있는 아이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판이죠. 바구니. 여기 있는 바구니 있는 아이들 너무 이쁘게 잘 자라고 있었고요. 하엽도 <laughs> 져가면서 봄을 맞이하고 있었네요. 우리가 사이사이에 보면 영상 1도인데 뭐 체감온도가 영하 2도까지 떨어지고 막 그랬었잖아요. 저는 몰랐습니다. 일 바쁘다고 요즘에는 이 정도 온도면 온도를 크게 생각하지 않아도 된다고 해서 제가 확인을 잘 하지 않았나 봐요. 그랬더니 유튜브 같은 데서 올라오는 거 보니까 그저껜가요? 어저껜가요? 눈이 왔었다고 해요. 속초 이쪽에 강원도 위쪽에 3월달 중순인데 눈이 펑펑 와서 차가 밀려 있을 만큼 2시간인가 3시간 만에 8cm가 쌓였다고 하니까 더 왔을 거라고 해요. 근데 그 눈바람이 찹니다. 어저께 왠지 이렇게 춥다 했더니 그게 눈바람이었나 봅니다. 그랬더니 살짝 냉해 입는 아이들도 있어요. 중간에 매달려 있는 아이들, 어저께 바람도 많이 불었잖아요. 바람 분 아이들 중에서 살짝 얼굴이 완전히 타서 이렇게, 잠깐만요, 지나갔지만 이렇게 까뭇까뭇한, 여기 슈팅스타에 있는 것처럼 까뭇까뭇하게 들어온 건 아닌데요. 입장이 살짝 우리가 1도 화상 입은 것처럼 입장이 살짝 쭈글쭈글하다든지 이런 게 눈에 보입니다. 멘도사도 얼굴이 좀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런 아이들이 생겼지만 그래도 크게 영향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놔두고 있습니다. 다육이들은 살찌는 계절, 봄이 왔습니다. 색감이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어요. 너무 예뻐서 들어서도 보여드리고 싶고 한데 얘네들이 창이라서 한번 들었다가 넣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나 여기 있는 요렇게 키워서 볼게요. 여기 있는 오렌지 에보니가 아니고 립스틱이죠. 오렌지 에보니랑 참 많이 닮은 아이인데요. 립스틱이 색감이 너무 잘 들어왔습니다. 지금 색감은 여러분들 보시기에 그렇게 밝은 색감으로 화면에 보이지 않는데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약간 형광빛도 나고 붉은 잎의 라인이라 그러죠. 립라인 같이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예뻐도 되는 건지 창들의 미모가 한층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여기에 있는 얘는 오룡인데요. 오룡은 등치가 커지는 아이죠.
와, 얘는 얼마만큼 얼굴을 키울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 끄트머리에 있는데요. 생각 같아서는 얘는 여기 있으면 안 되고 중간쯤으로 옮겨야 합니다. 햇살을 더 많이 봐서 얼굴 크는 걸 줄여야 되는 아이 요렇게 있고요. 또 반가운 아이는 뭐냐면 얘는 누구더라? 얘가 치히로인가 봐요. 와, 세상에 치히로 엄청나게 컸네요. 치히로 얘가 지금 7 곱하기 7 화분에 있기는 한데요. 얼굴이 3분의 1 이상이 더 커졌습니다. 1.5배로 커졌다고 해도 될 만큼이고 얼굴이 엄청 커져가지고 있었네요. 겨울에 바깥에 계속 있었는데도 얘는 계속 성장을 했나 봅니다. 요렇게 있고요. 여기는 아메스트로인데 얘가 건강 상태가 무지하게 안 좋았거든요. 뿌리를 다시 내리고 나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아이 분갈이 해주고, 흙갈이죠. 흙갈이를 해주고 여기에서 이제 심겨져 있었는데 겨울 동안 몸 회복을 너무나 잘해서 근육질처럼 불룩불룩한 게 눈에 보일 만큼입니다. 살도 오동통하게 참 잘 쪘나 봅니다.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또다시 여기 보면 얘도 너무 이쁩니다. 얘가 아보카도, 아니, 아가보이데스인가? 아가보이데스 맞을 거예요. 요 아이가 색감이 요렇게 들어와 있고요. 여기에 있는 애가, 얘가 갑자기 이름 생각 안 납니다. 엘콘 철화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 아이가 진짜 작게 왔었다 했잖아요. 이 꼬지 된 것처럼 해서 와서 이만큼이나 잘 커줍니다. 색감도 너무 이쁩니다. 지금 노란빛과 붉은빛감이 지금 잘 안 보이는데요. 붉은빛감이 들어와서 너무 상콤상콤하니 이쁩니다. 이렇게 이뻐도 될까요? 마리아 등치 한창 커져서 얘가 자꾸 등치만 키운다고 걱정했던 아이가 제가 너무 걱정했나 봐요. 등치를 자꾸 줄이고 있습니다. 다시 키워다오 하고 있어요. 키우는 사람의 마음이 왔다 갔다 하니까 얘도 <laughs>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요 아이는 레드킹덤이 아닌가 싶어요. 얘도 지금 색감도 이쁘고 합니다. 등치가 얼마나 커졌는지 몰라요. 창들은 추위에도 강하고 이런 날씨에서 즐겁게 있는 것 같습니다. 자꾸 얼굴이 성장을 해요. 다른 국민이보다 얼굴 성장세가 더 좋습니다. 물도 주는데 좀 후하게 줘서 그럴까요? 여기 아악무 이파리가 하나 떨어져서 여기 있네요. 여기에 있는 아이는 제가 좋아하는 피가르입니다. 피가르 제가 키운 지는 초창기 멤버인데요. 얘도 얼굴을 좀 키우는가 싶으면 다시 작아지고 얼굴을 키웠다가 작아지고를 반복하다 보니까 많이 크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어른의 모습이 보입니다. 좀 약간 묵둥이의 모습이 보여서 얼굴이 별 같아요. 요렇게 이쁘게 잘 자라주는 피가르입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서 못난 여기 있죠. TM 얘도 새로이 생장점에서 시작하는 아이입니다. 얘 건강 정말 안 좋았거든요. 그래도 뿌리 잘 내렸으니까 이뻐지겠지요. 그리고 제가 키우는 아이 중에서 정말 꽃 같고 분위기 있어 보이는 아이 화사입니다. 요 아이가 정말 어려서 땅바닥에 딱 붙어 있었는데요. 잎장도 좀 커지고 요렇게 예쁘게 있어줍니다. 지금 햇살이 살짝 나와야 밝은 빛을 보여줄 것 같은데요. 장미꽃 저리 가랍니다. 어쩜 이렇게 이쁠까요? 너무 이뻐서 얘는 아무리 오래도록 안 본다고 해도요, 화사라는 게 눈에 쏙 들어옵니다. 얼굴, 손톱 이런 게 다른 아이들보다 유난히 달라 보이죠. 예쁜 아이 화사입니다. 그리고 다른 여기 제가 또 라조야도 이뻐라 하는데 라조야도 건강이 안 좋았어요. 작년에 여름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비 오는 게 좀 많이 달랐어요. 그랬더니 창들도 피해를 많이 입었습니다. 피가로도 피해를 받고 아메스트로, 그 다음에 레드펄 다이안가 그 아이도 힘들었고요. 그 아이는 지금 어디 있는지 지나갔나? 안 보입니다. 그 아이도 힘들었고요. 여러 가지로 힘들었는데 특히나 라조야도 한 방 크게 먹어서요. 얘가 진짜 단수 많았고 얼굴이 참 예쁘게 커진다고 했던 아이가 힘들어서 얼굴을 많이 줄였다가 다시금 커지고 있습니다. <laughs> 올 여름은 바람 많이 불지 않고 곱게 곱게 비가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얘가 누구일까요? 얘가 레드킹덤인가? 세상에 제가 얘 이름을 까먹다니요. 얘가 레드킹덤이 아니고요. 얘가 환엽 간치입니다. <laughs> 너무 많이 커져 있어서 얘를 못 알아봤나 봐요. 얼굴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원래 제가 보여드렸던 간치의 얼굴하고는 너무 차이가 <laughs> 나게끔 얼굴이 되어 있어요. 아, 미안하네. 제가 항상 이쁘다고 깎아놓은 밤톨 같다면서 막 이랬던 아이가 이렇게 웅장한 아이가 되었습니다. 언제 이렇게 컸는지 제 눈에서 다른 아이들이 새로 들어오면서 벗어났던 아이인 것 같아요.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 한약 간치입니다. 요 아이가 레드킹덤이에요. 어쩐지 왜 이렇게 곱상해졌나 했더니 레드킹덤은 살짝 모양이 좀 강렬하게 생겼죠. 요 아이는 아직까지 물 들어오거나 이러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요 아이도 성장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유난히 올해 창들이 성장을 쭉쭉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성장을 많이 할 줄은 몰랐습니다. 제가 밑에 있는 아이들을 너무나 제대로 보지 않았나 봐요. <laughs> 이쁘게 잘 커주는 아이들입니다. 여기에 있는 아이는 얘는 매창 같아요. 매창이지 싶어요. 매창 같고 아닌가? 이름이 따로 있나? 매창 맞나 봅니다. 매창.
작게 데리고 와서 크게 키웠던 아이가 여기 있는 매창입니다. 색감이 참 이쁘네요. 붉은 색감만 있다가 얘는 얘가 데킬라 선라이즈, 데킬라 선라이즈네요. 이 아이가 술 이름 같다면서 제가 막 그랬던 아이인데 이름을 까먹고 있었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가 이름이 지금 칼로이스인가 그래요. 요 아이 이름 까먹겠네요. 이름표 바꿔줘야 되는데 요 아이 칼로이스 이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자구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는 글램핑크고요. 완전 많이 이뻐진 아이가 글램핑크. 그 다음에 물 들어주지 않는 <laughs> 슈팅스타. 원래 슈팅스타가 물을 잘 들어줍니다. 물 잘 들어주는지 잘 모르겠어요. 물 색감이 정말 좋습니다. 이뻐요. 이쁘게 색감 들어오는데요. 저희 집에서는 햇살이 좀 부족한 데 있나 봅니다. 색감이 잘 들어오지 않고요. 여기 있는 아이는 콜로라타입니다. 원종 콜로라타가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아이는 제이드스타 금이고요. 제이드스타 금, 금기가 있는 창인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순둥이로 잘 커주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가 얘 이름이 지금 매창일 거예요. 얘도 매창이지 싶어요. 너무 잘 커주죠? 요 아이랑 아까 보여드렸던 매창이랑 입장 크기가 좀 다르고 넓기가 좀 다르지 비슷한 아이 같고요. 여기가 샤베트입니다. 너무 이쁘죠? 요 아이도 어떻게 보면 라조야하고 얼굴이 좀 많이 닮았습니다. 요 아이랑 잠깐만요. 라조야랑 색감이 좀 달라서 그렇지 생김새가 많이 닮았죠. 요렇게 닮은 아이들 찾기도 재미있습니다. 얘는 라꿍이에요. 이름을 <laughs> 참 생소하다 했습니다. 라꿍이 좀 들어보기 까꿍도 아니고 <laughs> 요렇게 다육이들이 있고요. 저쪽 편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여기 있는 토스카넬리고요. 여기는 링고스타, 저쪽에 있는 애가 플로라, 그 다음에 저 사이에 있는 애가 플라멩고입니다. 작은 아이, 빨간 아이. 그 다음에 저 뒤쪽에 있는 아이들은요, 제가 나중에 이름을 한번 <laughs> 말해드리는 걸로 할게요. 여기 있는 창들, 이렇게 큰 아이들이 여기 있습니다. 언젠가는 얘네들이 얼굴이 자꾸 커지면요, 저희 집에서 키울 수 없는 상태까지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어느 정도 선을 지켜줘야 되는데 얘네들이 아무리 분을 갈아주지 않아도 계속 커지는 아이가 있지요. 그런 아이들을 보면 다시 분갈이 해줄 수도 없는데 더 이상 갈 곳도 없는데, 그리고 또 이 아이들 말고도 여기 있는 아이들도 얼굴이 계속 커지고 있잖아요. 요 아이들도 지금 분갈이가 돼야 된다 그러면 제가 키울 수 있는 공간이 한정되어 있어서 얘네들 어떻게 해야 되는데 <laughs> 판매 영상을 한번 띄울까요? <laughs> 이렇게 말해봅니다. 너무나 이쁘게 보여주는 오늘은 창 쪽에 와서 바라보고요. 여러분들 이제 비 소식이 오늘 저녁에 좀 있고 제가 인천에 있는 걸 보았더니요. 인천에서는 다음 주 화요일하고 수요일 날 걸쳐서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때 비 소식이 있을 때 비가 온다 그러면 전체적인 물관수를 다시 한번 싹 할 겁니다. 어차피 물 지금 제 최근 들어서 나갔던 아이들도요. 물을 많이 그러니까 입장이 완전 뚱뚱해질 때까지 전부 다 그 저면 관수를 해주고 나가는 형편이 되지 않아서 위에서 준 물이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더 먹을 수 있다 생각하고 처음에 나갔던 아이들은 지금 물이 필요한 거고요. 그냥 전체적으로 물관수를 한번 해서 통일감 있게 다음번에 물관수 할 때도 한 번에 다 줄 수 있게 해보려고 합니다. 다육이들 오늘 보시고 어땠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여기 창은 여기까지만 보고요. 물 주고 지금 다시금 내보내야 되는 아이들, 그러니까 요번에 물 주러 보냈다 했잖아요. 그 아이들 한번 잠시 보고 영상을 끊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보는데 여기에 있는 얘가 블루드래곤이죠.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블루드래곤이 여기에서 나와서 얼굴을 많이 태울 것 같습니다. 생장점은 그래도 지켰네요. <laughs> 요런 날씨에 계속 어저께까지만 해도 햇살이 완전 쨍쨍했었거든요. 불안불안하다 했더니 얘 얼굴이 많이 탔네요. 요 아이는 러우입니다. 러우인데요. 올해는 좀 색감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쁘죠? 요렇게 예쁜 모습으로 보여주는 러우가 신기방통하고 완전한 꽃다발입니다. 요거 진짜 신부 부케로 사용해도 진짜로 괜찮을 것 같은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육이를 보고 한번 꽂으니까요. 꽃들보다 다육이만 눈에 들어와서 꽃다발도 이런 꽃다발이 없습니다. 너무 이쁘죠? 얘가 몸이 한번 왕창 타가지고 몸 상태가 별로였을 때 얘를 죽을까 해서 다른 아이를 데리고 왔던 시점이 있었다 했잖아요. 그때의 얼굴이 이제 타기 전에 얼굴이 요랬거든요. 요거보단 조금 작았나 요만했는데요. 색감이 완전 붉은색으로 들어와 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게 2년 전인데 작년에 회복을 하고 이럴 때는 색감이 그닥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근데 올해는 몸 이제 건강 관리를 얘가 되어 가나 봅니다. 완전하게 얼굴 모양은 이제 회복을 하고요. 색감도 이렇게 뿔긋뿔긋하게 들어오는 것이 너무나 이쁩니다.
요 아이는 화이트 미니마입니다. 화이트 미니마도 작년 여름에 진짜 많이 힘들어했어요. 하엽 엄청 많이 지고요. 여기에 작은 아이가 있죠. 이 얼굴도 원래 여기만 했거든요. 얼굴이 다 비슷비슷하게 얼굴이 컸었는데요. 여기 아이랑 여기 있는 아이가 하엽이 너무 많이 져가지고 진짜 자구를 잃을 뻔할 것 같았어요. 전체적인 얼굴은 요런데 아이고 이 빠진 것처럼 이상하겠다 했거든요. 근데 자구가 죽지 않고 생장점에서 다시 시작을 해서 이만큼 올려놨습니다. 너무나 이쁘게 잘 있어주는 화이트 미니마입니다. 저는 미니마를 참 못 키워요. 키우는 미니마마다 얼굴을 여기에서 절반을 다 줄입니다. 그래서 너무 볼품이 없어서 미니마를 제가 좋아하고 얼굴 색감 들어오는 게 너무 이뻐서 키워보고 싶은 아이인데요. 너무나 못 커서 얘에 대한 기대감이 없었는데요. 와, 이 아이 올해는 예뻐질 건가 봐요. 요렇게 회복을 합니다. 근데 여기에 중간에 걸려져 있으면서 우박 맞았던 그 우박 같은 눈을 맞았는 흔적은 이렇게 남아있네요. 이 아이는 멕시코 클라바타인데요. 저번에 보여드렸죠. 근데 얘를 데리고 왔어요. 잎이 너무 쪼글쪼글하고 물을 달라고 얘기를 해서요. 이 아이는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줘도 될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물을 자주 챙겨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얼굴이 너무 빨갛게 물이 들어왔어요. 요즘에 날씨도 쌀쌀하고 비가 아니죠. 햇살도 세고 하니까요. 이 아이가 이렇게 물을 잘 들어줍니다. 이 아이는 겨울에 왔다 갔다 했던 아이라서요. 이렇게 햇살에 타거나 그런 걱정 없이 내놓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봄에 이 아이들을 관리하기 좋게 하려면요. 겨울에 조금 부지런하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중간에 특히 내보내는 아이들, 올해는 꼭 생각을 하고 중간층에 있는 아이들을 제일 햇살 강한 곳에 있으니까 맨 바깥쪽 중간층에 있는 아이들을 노숙을 잘 시켜보려고 합니다. 여기 노숙을 한다 그래서 한겨울에 막 재우고 이런 건 아니고요. 낮에라도 잠시 잠시 내놓는 걸 하려고 합니다. 요렇게 예쁘게 있어주는 클라바타입니다. 이쁘죠? 이쁩니다. 요 아이가 펜지입니다. 제가 펜지 이쁘게 물들어오고 얘가 다른 제가 좋아하는 아이들보다 잎장이 좀 얇아요. 얇은 편이죠. 요런 아이들은 제가 물 관리하기가 참 힘들다고 했었는데요. 올해는 잘 지켜보고 다른 아이들 물 줄 때보다 훨씬 빨리 물을 주려고 합니다. 잎장을 이렇게 건드려 봤는데 조금 얇은 색감이 들어요. 요런 걸 일어나지 않게끔 물을 더 자주 줘야 될 것 같고요. 다른 아이들 2주에 한 번씩 저는 주려고 하고 있는데 얘는 2주는 안 될 것 같아요. 10일에 한 번씩 아니면 9일에 한 번씩 이렇게 주려고 노력합니다. 할 거예요. 올해는 노력합니다가 아니고요. 그렇게 하려고요.
그렇게 해서 지켜주려고 하는데요. 얘가 타지 않을까. 제가 2년 정도를 완전히 새까맣게 태워서 회복하고 태우고 회복하고 했던 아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타는 게 좀 덜할까 했는데 덜하기는 합니다. 덜하긴 한데 여기 잎장이 보이시나요? 조금 요렇게 보면 보이시죠? 반 정도가 이제 쫄아 붙었다고 해야 되나요? 요렇게 돼 있습니다. 정말 안 탔나 했더니 찬바람에 그 다음에 한겨울에 얘를 너무 관리를 못 해줬나 봐요. 얘는 진짜 왔다 갔다를 좀 해줘서 겨울이나 햇살에 잊어버리지 않도록 해줘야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생각이 너무 없었습니다. 요 아이 지금 얼굴 형태로는 예쁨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조만간 조금씩 까뭇까뭇한 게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요 아이는 원래 잎장을 잘 내어주는 아이니까 누가 얘를 보고 그냥 잎장이라고 할까요? 아무리 봐도 꽃인데. <laughs> 제 다육이에 취해서 말을 한번 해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라피네입니다. 라피네도 자구를 어느 정도 좀 내어주는 아이 같고요. 이 아이 색감이나 이런 게 너무 이쁘죠. 아, 공주 공주 이런 공주가 없습니다. 물 관리도 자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왜 공주라고 하냐, 생김새도 이쁘게 생겨가지고요. 손이 좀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왜들 공주님이라고 하면 수발 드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laughs> 얘는 정말 수발을 잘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물을 잘 챙겨줘야 되는 아이가 요 아이가 아닌가 싶어요. 물이 조금 부족하잖아요. 하엽 엄청 집니다. 햇살이 모자라도 안 되고 은근한 햇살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완전한 땡볕은 비춥니다. 물을 너무 목말라 하니까 제가 밑에 층에 보여드렸죠. 살짝살짝 그늘도 살짝살짝 지는 곳에, 봉그늘에 이렇게 지는 곳에다가 놔두고 키우고요. 그것도 첫 번째 줄이 아니라 두 번째 줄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지금 얼굴이 너무 많이 작아졌어요. 원래는 3분의 1 정도가 컸었는데요. 지금 작년 겨울에, 여름에, 겨울에 너무 힘들어해서, 겨울에 힘들어했던 거는 얘는 또 추위에 조금 빨리 조금은 들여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가 못 견디는 건 아닌데요. 하엽으로 얘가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약간 곱상하게 키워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잘 케어를 못해서 그럴 수도 있죠. 아니다, 노숙 정말 잘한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저는 얘를 좀 얼굴을 좀 키워주고 싶고 얘도 조금 단수를 유지시켜주고 싶어서 올해 신경을 많이 써줄까 합니다. 요 아이 신경 쓰는 덕분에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펜지 요런 아이들, 러우 이런 아이들한테 같이 물을 주려고 해요.
그리고 수영은 예쁘지 않지만 얼굴이 예쁜 아이, 얘는 샤올리나입니다. 요 아이는 밑에 자구가 쪼롱쪼롱 맺혀 있죠. 요거만 아니면 다시 뽑아서 밑으로 쑥 내려 심고 싶은데요. 아, 밑에 쪽 요 땅 가깝게 화분 흙 가깝게 요렇게 자구가 나와서 밑으로 확 심어주지도 못하고 올해 그냥 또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장마 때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얘도 물을 상당히 좋아하는 아이고요. 어떻게 물드는지는 제가 봤더니, 아이고 화면이 안 잡히네요. 어떻게 물드는지 봤더니 노르스름하게 물들고 약간 있다면 붉은빛이 살짝 들어오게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이쁘죠? 요 큰 얼굴들로 해서 이쁜데요. 요 작은 아이들, 아가들도 얼굴이 이쁩니다. 요 아이들 얼굴이 엄마만큼 커지면 풍성하겠죠. 기대는 해봅니다. 얘네들 위에 있는 엄마 얼굴들이 너무 커서요. 얘네들이 해를 못 봐서 이렇게 목대가 쭉 올라온 상태입니다. 얘도 물 좋아하는 아이니까 물 잘 챙겨줘야 되겠죠. 요쪽은 창 쪽에 있는 아이라 클라바타가 목말라 할 때는 얘는 데리고 와서 물을 주려고 합니다. 근데 클라바타가 물을 많이 달라고 하는데 텀이 너무 짧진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아그네스 로즈죠. 제가 벚꽃이나 매화나무처럼 보인다고 했던 아이, 요 아이가 색감은, 아이고 이렇게 잘 못 잡습니다. 색감은 매화가 아닌데요. 매화처럼 하얗진 않은데요. 진짜 잔잔한 꽃이 조롱조롱 맺혀 있는 것 같죠. 그래도 올해 조금 얼굴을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최대한 얘가 잎을 말리지 않도록 물을 챙겨주려고 노력 중입니다. 여기 얼굴에 두 배만 커지면 진짜 이쁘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요 아이도 신경 많이 써주려고 합니다. 올 장마 때는 얘가 물을 많이 먹으면 좀 밑에 내려놓고 물 못 먹게끔 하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항상 장마가 지나면 얼굴이 요만해집니다. 아이, 반성해야 돼요. 제가 좀 이제는 바람에 비닐이 펄럭펄럭거려도 비를 조금 덜 맞추는 방향으로 어떻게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바깥에서 볼 때 완전 누더기처럼 보일까봐 그게 걱정입니다. 저는 딱 떨어지는 그 걸이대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바깥에서 보면 뭔가 걸려 있는데 <laughs> 지저분하게 보일까봐 그게 제일 걱정입니다. 관리실에서 연락 올까봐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사실은. 너무 이쁘죠? 다른 아이들보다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 아이 아그네스 로즈입니다. 아, 홍화장도 요 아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걔도 요렇게 커졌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죠. 홍페페입니다. 아유, 이쁩니다. 홍페페 올해는 꽃을 볼 수 있을까 하는데 원래 홍페페 꽃은 언제 피나요? 얘가 몇 월 달에 꽃이 피는지 몰라요. 꼭 누룽지 향기를 맡아보고 싶은 아이 홍페페입니다. 요 꽃대는 꽃이 이쁜 게 아니고요. 향이 정말 구수합니다. 맛난 냄새가 나요. 우리 아이들한테, 식물한테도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난다고 꼭 맡아보게끔 해주고 싶습니다. 이런 간절함이 있는데 얘가 예쁘게 자라줘야 되는데 이제 얼어 죽을 일은 잘 없으니까 물 관리만 제가 잘 해주면 예쁘게 키울 수 있겠죠. 더 오래도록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시간이 30분을 향해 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못난이 아이가 하나 있긴 한데 잠시 보면서 얘기할까요? 이쁜 아이로 마무리하고 싶은데 <laughs> 여기 못난이 흑게리가 있죠. 요렇게 지금 싱크대에서 물 주는 게 저는 제일 편해서요. 싱크대에서 요렇게 물을 주면서 지금 있으려고 합니다. 목욕탕에 있는 아이들은 다 내놓으려고 했는데요. 걔네들 아직까지 물 못 먹었어요. 많이. 그래서 오늘 하루만 더 거기에 그냥 저면관수로 3일째 시켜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다육이 어떻게 잘 바라보시고 계신가요? 지금 아니면 예쁜 모습 보기가 이제 서서히 없어질 거예요. 지금을 잘 누리셔야 합니다. 봄, 가을로 힐링해서 여름하고 <laughs> 겨울은 참아가면서 다육이를 관리하는 거죠. <laughs> 여름은 진짜 진짜 건강하게 살려가면서 다육이 생활을 하는 거랍니다. 저도 체험을 톡톡히 해요. 몇 년 동안. 여러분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예쁜 아이로 여러분들에게 힐링을 시켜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 항상 뭔가를 해주지는 않고 정보도 교환하는 것도 아니지만 이렇게 찾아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제가 가구도 받아야 되고 정리도 해야 된다고 해서요. 이래저래 시간이 너무 나지 않아서 얘네들 다시 찍어서 올리는 거는 내일도 아마 결방이 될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월요일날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